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제가 종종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데 오늘도 알아봤자 하나도 쓸모없는 TMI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주제는 조금 가벼운 걸 가져와 봤는데 바로 풀 프레임에 대한 얘기예요. 이게 이름이 몇 가지가 있어요. 135 포맷이다, 뭐 35mm 필름 사이즈다, 또는 라이카 포맷이다 등등. 오늘은 이런 이름의 종류와 그 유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풀 프레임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예전에 슈퍼에 가보시면은 이런 필름들 많이 판매를 했잖아요. 코닥 200 같은 건 진짜 유명했었는데 이런 필름이 바로 풀 프레임입니다. 근래에는 이런 <laughs> 필름은 없긴 한데 그 사진에 찍히는 촬상면만 따졌을 때 가로가 36mm, 세로가 24mm면 이제 풀 프레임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사실 필름의 크기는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해요. 그러니까 필름 포맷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성공한 많이 팔린 사이즈가 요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다 보니까 디지털 시대에 넘어와서도 요 사이즈를 그대로 채용을 한 디지털 센서를 사용하는 카메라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판매량으로만 보면 이거보다 조금 작은 게 더 많이 팔리긴 하는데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모범 답안처럼 가장 규격화된 그런 센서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디지털 시대에도 과거에 사용하던 필름 사이즈를 그대로 채용한 것은 SLR 카메라에서 DSLR 카메라로 넘어올 때 마운트 규격이랄지 렌즈랄지 이런 거를 교체하지 않고 그대로 부드럽게 넘어왔기 때문이에요. SLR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촬상면이 필름이었는데 그 부분을 떼가지고 디지털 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촬상면만 디지털 센서로 교체를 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기존에 사용하던 마운트, 즉 렌즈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가져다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신규로 개발하는 것보다는 그게 좀 더 수월했겠죠. 아무튼 이 풀 프레임을 가리키는 이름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35mm full size 또는 뭐 35mm 필름 사이즈 이런 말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조금 이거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가로는 36mm고 세로는 24mm인데 여기는 35mm가 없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laughs> 이 필름의 전체 넓이가 35mm이기 때문입니다. 이 여기서 그림에서 이제 세로의 길이인데 안에 있는 촬상면하고는 상관없이 생산되는 필름의 전체 넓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길이야 뭐 길게 하면 길어지는 거고 짧게 하면 짧아지는 건데 이 넓이는 규격이거든요. 이 넓이가 35mm이기 때문에 이거를 35mm full size, 뭐 35mm 필름 사이즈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사실은 이 안에 있는 촬상면은요, 지금은 이제 36mm랑 24mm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지만 안에 있는 저 촬상면을 어떻게 조각을 내서 사용할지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송구멍이 위아래 두 줄이 있는데 이 아래쪽 한 줄만 이송구멍을 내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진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보통 하프 사이즈라고 여기는 풀 프레임 촬상면 한 절반 정도만 이렇게 해서 잘라서 사진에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필름을 판형을 얘기를 할 때는 저 안에 있는 촬상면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생산하는 사람 입장에서, 제조하는 회사 입장에서 볼 때 전체 넓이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필름의 사이즈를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이들 활용하셨던 8mm 필름도 이 전체 넓이가 8mm고요. 그 외에 16mm, 65mm, 70mm 이런 필름들도 안에 있는 촬상면을 어떻게 쪼갤지는 그때그때마다 다른데, 어쨌든 생산되는 필름의 전체 넓이가 정확히 몇 밀리냐에 따라서 판형이 결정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35mm라는 말은 간혹 풀 프레임이라는 말과 거의 동의어처럼 활용이 되는데요. 그 환산화각 같은 걸 얘기할 때 풀 프레임으로 환산화각이 50mm다 라고 얘기해 주지 않고 35mm 환산 50mm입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그냥 들으면 되게 이상하거든요. 35mm를 환산해서 50mm다. 이게 뭔 소리지? 앞뒤로 숫자가 두 개 연달아 나오니까 혼동이 되는데, 그런 말을 들으시면 머릿속에서 아, 35mm 환산이라는 것은 풀 프레임 환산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35mm 환산 35mm는 풀 프레임으로 환산했을 때 35mm다. 이런 개념이겠죠. 35mm 렌즈를 crop body에 마운트를 하면은 50mm 정도 되거든요. 뭔 소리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 crop body랑 full frame 영상 참고를 해보시고, 어쨌든 35mm 렌즈를 어느 body에 마운트 하냐에 따라서 환산 화각이 달라지는데, 보통 얘기할 때 기준은요, 풀 프레임이 기준이에요. 50mm 렌즈라고 하면은 풀 프레임에 마운트 했을 때 50mm인 것을 50mm 렌즈라고 해요. 그런데 그때 그 기준이 되는 풀 프레임 대신에 35mm라는 말을 활용을 해가지고 듣는 사람이 혼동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셨으니까 이제 35mm 환산 85mm다 이러면은 35, 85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아니라, 아, 풀 프레임 환산으로 85mm구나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으로 많이 활용하는 이름은 135 포맷이라는 이름입니다. 저도 135 포맷이라는 말을 아까 35mm 필름, 35mm full size라는 말보다는 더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숫자가 갑자기 뜬금없잖아요. 뭔가 길이랑 관련된 건가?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 그건 아니고, 요거는 이제 코닥에서 붙여준 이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코닥에서 사용하는 code name, 제품명? 코닥에서는 보시면 이렇게 120, 126, 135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120 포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형 사이즈인데 가장 유명한 것은 56mm 곱하기 41.5mm, 이게 바로 그 유명한 645 포맷이에요. 근데 120 포맷 안에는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저기다 등 이런 식으로 했고요. 요거는 이제 126 포맷인데 26.5 곱하기 26.5입니다. 요거 안에 28mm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사진이 찍혀가지고 이렇게 잘라내지는 규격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스캔을 뜨는 사이즈는 26.5, 26.5가 맞으니까 그렇게 할게요. 또 135 포맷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6mm 곱하기 24mm인데, 보면 아시다시피 요 안에 사이즈랑 이 code name이랑은요 조금 관련이 없어요. 관련이 있는 듯이 지어지는 이름도 있는데 요 126처럼 전혀 관련 없이 지어지는 이름도 있거든요.
흔히 이게 35mm 필름이라서 135라고 부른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얘도 알고 보면 35mm 필름이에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사진이 찍히는 부분을 어떻게 구성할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필름의 판형은 생산되는 필름의 위아래 넓이로 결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126 포맷 같은 경우도 35mm 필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흔히 말하는 135 포맷은 아닌데 35mm 필름이긴 해요. 그래서 35mm 필름이라고 하면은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35mm 뭐 풀 사이즈 이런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은 약간 이런 식으로 따지고 보면 혼동스러운 지점이 있기 때문에, 얘도 생산되는 필름의 위아래 길이는 35mm예요. 근데 얘는 이송구멍이 하나고 그 안에 이제 사진이 찍히는 구간을 26.5mm 곱하기 26.5mm로 정사각형으로 하는 뭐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얘도 35mm 필름의 한 종류라는 거. 그래서 이게 135가 필름이 35mm 필름이기 때문에 135라고 했다, 뭐 하는 거는 뭐 타당한 가설이긴 한데 반드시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가끔씩 이거를 135mm라고 잘못 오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것도 120mm라고 잘못 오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명백한 오류이고요. 얘는 밀리미터랑 관련이 없이 코닥에서 code name을 지어준 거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포맷이 있는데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이 사이트가 굉장히 요거를 정리를 잘 해놨더라고요. 제가 상세 설명에다가 사이트 요거 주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까 126, 135, 828 얘네는 35mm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죠. 생산되는 필름의 위아래 넓이가 35mm인 경우고 뭐 70mm, 60mm, 40mm, 뭐 24mm, 16mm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지만 그냥 35mm라고 하면요, 지금은 135 포맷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828도 그렇고 126도 그렇고 지금은 다 단종이 돼서 현재까지 생산이 되고 있는 건 135 뿐이고요. 그리고 그냥 35mm라고 하면 그냥 135예요. 그게 워낙 유명하고 많이 팔렸기 때문에 제가 아까 35mm면 약간 혼동스러운 측면이 있다고 했지만요, 사실 그건 따지고 보면 <laughs> 정말 엄밀하게 따졌을 때 그런 얘기고, 그냥 35mm다 라고 하면은 135 포맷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카 포맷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왜 뜬금없이 라이카가 나오나 싶을 텐데 이 포맷을 처음 사용한 게 라이카이기 때문입니다. 35mm 필름은 원래는 사진보다는 영상에서, 영화에서 먼저 사용하던 거였는데, 옛날 영화 보면 이렇게 눈에 대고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요. 예, 요때 사용하던 필름이 35mm 필름입니다. 요 안을 어떻게 구성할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가장 유명한 거는 가로가 22mm, 세로가 16mm인 게 가장 유명하겠죠. 이 오른쪽에 살짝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사운드 트랙이 들어가고요. 이 사운드 트랙을 제거하고 촬성면을 좀 더 늘리면은 슈퍼 35mm가 되는 것이고요. 어쨌든 이 필름도 가로가 35mm이기 때문에 당연히 35mm 필름이고요. 이런 식으로 22mm, 16mm 잘라 쓰는 거를 Academy ratio라고 한다는군요. 뭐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습니다. 위키디피아에 그렇게 써져 있는 건데 너무 옛날 얘기라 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이거를 먼저 영상에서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사진에 최초로 상용화한 카메라가 바로 요거 라이카 I 모델 A 제품입니다. 원래는 요 전에 우르 아르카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오스카 바르낙이라는 박사님이라고 해야 되나? 오스카 바르낙 박사님이 그 조금 더 이렇게 휴대성이 좋은 카메라가 없을까 고민하다가 만든 게 우르 라이카였는데요. 그거 만들 때쯤에 이제 세계 제1차 대전 하고 있을 때쯤이라 <laughs> 카메라를 출시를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전쟁이 끝나고 1925년에 세계 제1차 대전 월드워가 끝나고 나온 카메라가 바로 요거고요. 요게 대박을 쳤어요. 요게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35mm 그 필름이 사진으로 들어와 가지고 가장 대표적인 규격이 되는 뭐 그렇게 역사가 흘러왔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라이카 포맷이라고 불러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들고 온 게 오스카 바르낙이니까 사실은 바르낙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바르낙 포맷이라고 부르는 게 가장 맞지 않나 싶긴 한데, 뭐 라이카 포맷이라고 다들 부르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요. 이 포맷이 나올 때 재밌는 얘기가 몇 가지가 있는데 팩트 체크는 못했고 다 썰이긴 합니다만, 그 첫 번째 재밌는 얘기가 이제 오스카 바르낙 선생님이 천식이 있어가지고 이 무거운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힘들었다. 그래서 영상에서 사용되는 35mm 필름을 보고 아, 요거를 사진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개발을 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아니면은 바르낙 선생님께서 그 등산을 좋아하셔가지고 산에 올라갈 때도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가 필요했다, 뭐 그런 썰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 전에 사용하던 카메라들은 아닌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 뭐 목재 상자나 아니면 아코디언처럼 뭐 폴딩 형태로 돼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었는데 굉장히 크기가 크고 무거웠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휴대용으로 만들어서 가장 성공을 한 게 라이카였기 때문에 그 전에 사용하던 카메라가 매우 컸다는 거를 조금 인지를 하시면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고, 또 이걸 개발할 때 그 선생님이 계시는 회사가 사실은 라이카가 아니라 자이즈 이콘이었어요. 그러니까 경쟁사 자이즈 이콘에 있다가 이걸 개발하자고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다 까였대요. <laughs> 상관한테 까였는지 뭐 팀장한테 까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 거절을 당하다가 기분 나빠서 회사를 옮기고 라이카 베칠라사에서 이걸 개발했다라는 썰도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카는 35mm 필름의 힘을 빌어가지고 명실상부 1위 기업이 됐고요. 자이즈 이콘은 그때부터는 계속 만년 2위가 되었다는 재밌는 얘기가 있죠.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 이거 평소에 이름이 여러 가지 있는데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모르셨던 분들한테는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재미가 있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